올해는 서커스를 못 봐서 너무 아쉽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와! 와! 아!
다른 풍선 보세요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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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아이고, 둘 다 내려가세요.
바로도 못 나와.
그래, 가자.
자, 지금 시간입니다. 입장하세요.
너는
동춘 서커스 연속 계속 시작. 자, 지금 시간입니다. 입장하세요. 자, 지금 시간입니다. 입장하세요.
또 타고 싶어? 또 안 타고 싶어? 시아 또 타고 싶어? 또 타고 싶어? 진짜? 우와, 시아! 우와! 우와! 와, 시아 잘한다! 우와! 오! 우와! 와! 와!
너무 멋있다.
와!
와, 대박이다.
자네도 빈손 나도 빈손. <laughs> 작정하면서 커피 한 잔 쫙 찌끄려. 네, 찌끄리면서. 네, 자, 그러면 노래 한번 갑니다.
오.
여기 맛있어요. 드셔보세요.
안녕하세요. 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.
아,
와, 대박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십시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보통 매운탕 아버지도 사진 찍을게요. 두 개, 두 개, 8,000원입니다.
골라 1,000원, 골라 1,000원. 자, 비가 오는 관계로 몽땅 데리고 갑니다. 골라 1,000원, 골라 1,000원.
여기 1,000원이래, 1,000원.
골라 1,000원, 골라 1,000원, 골라 1,000원.
살 거 있어?
뜨개는 손으로 뜨개는 예, 5,000원 너무 예쁩니다. 골라 1,000원, 골라 1,000원.
이것도 단오장에서 산 거 아니야?
아니야.
<laughs> 이거 단오장 거 같아.
브랜드 거야, 브랜드 거.
그래?
이거 5,000원이래.
요런 거 괜찮다. 남자 거. 5,000원, 5,000원. 네. 번데기 주세요, 번데기. 고맙습니다.
맛있다.
많이 뜨거워요. 고맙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 이거는 진짜 요리를 못하는 사람이 한 거야. 끓이기만 하고. 세상에 10,000원이면 대박.
살까?
응.
105 정도는 없어요?
한번 재보자 뭐. 맞긴 했는데?
이건 맞아. 고맙습니다.
이 집 한 마리 1,000원 싸네. 그 집보다.
응. 그리고 더 깨끗해.
그러게. 연기가 장난 아니다.
여기가 진짜 닭꼬치잖아. 네, 하나 주세요.
마음이 너무 아팠다고. 그래갖고 그래요.
매운맛 먹을까?
감사드리면서 갑시다. 가자.
달라? 똑같아?
이런 거 돼요?
안 돼!
밀어넣기 안 돼요?
아니, 저 3 들어갔잖아.
밀어 넣었는데. <laughs> 아, 밀어넣기 했는데 안 된대.
왜? 컬링이야, 뭐야? 아이고. 이거 진짜 오랜만에 해본다.
들었다!
우와! 됐어요! 와! 200원 떴다! <laughs> 재미지, 재미.
1,000원 순삭.
안녕히 계세요.
1,000원 순삭, 1,000원 순삭. 근데 이쁘다, 이게 더 훨씬 이쁘다.
하나 사?
응, 사사.
14,000원인데?
와, 이건 좀 비싸네.
오.
이게 인견인데 더 10,000원짜리보다 더 좋은 거라 가지고.
아.
그래 보여.
자, 다섯 뭉치 10,000원.
5뭉치 10,000원.
다섯 뭉치.
오.
전목합니다. 전목.
땡.
자, 우리는 700원 손해요. 다섯 뭉치 한번 올라가봐요.
<laughs>
이거?
다섯 뭉치 10,000원.
자, 전목합니다. 이제 마지막입니다. 더 없습니다. 자, 우리 그럼 700원 손해입니다. 발목 양말, 발목 양말 벌써. 자, 많이 골라가세요.
<laughs>
통걸로. 예, 9,000원. 1,000원 깎아주고 갑니다.
가자. 타코야끼인데 맛있겠다.
밀가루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몸에 좋은 호두과자 있습니다. 살보리와 계란으로 만든 맛 좋은 호두과자 있습니다. 드시고 가세요. 살보리와 계란으로 만든 맛 좋은 호두과자 있습니다. 드시고 가세요. 밀가루가 살보리와 계란으로
뜨거울 것 같은데. 엄청 뜨겁겠는데?
밀가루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몸에 좋은 호두과자 있습니다.
아, 맥주 마실 거야.
드시고 가세요. 살보리와 계란으로 만든 맛 좋은 호두과자 있습니다. 드시고 가세요.
뜨겁지? <laughs> 먹을 수 있어?
밀가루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몸에 좋은 살보리와 계란으로 만든 맛 밀가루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몸에 좋은 호두과자 있습니다.
왜 이렇게 빨리 먹었어?
드시고 가세요.
먹을 수 있어? 맛있어?
살보리와 계란으로 만든 맛 좋은 호두과자 있습니다. 드시고 가세요.
안에를 씹으면 뜨거워.
밀가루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몸에 좋은 호두과자 있습니다. 드시고 가세요.
식었지, 오빠 거.
살보리와 계란으로 만든 맛 좋은 호두과자 있습니다. 드시고 가세요. 살보리와 계란으로 만든 맛 좋은 호두과자 있습니다.
아, 진짜 맥주 땡긴다.
드시고 가세요.
맛있다.
바삭바삭하고 약간 매콤해.